사랑하는 그루터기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잘 보내셨습니까? 아, 코로나 재확산 그 추세가 꺾이지 않고 계속 심각한 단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모여서 예배 드리지 못하지만 이렇게 비대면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가정에서 예배 드리는데 활용하시고요. 어, 각자가 개인 방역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이제 돌아오는 주는 추석 연휴가 있는 주간이잖아요. 그래서 코로나 재확산이 더 우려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멀리 어, 찾아가서 만나든가 이런 것들 좀 조심스러운데 각자가 유의하면서 긴 연휴를 건강하게 보내야 되겠습니다. 오늘은요, 창세기 강해 서른한 번째 시간입니다. 벌써 서른한 번째 시간인데요. 본문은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창세기 이십일 장의 중간 이하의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들으시는 하나님, 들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창세기 이십일 장 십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를 본문을 잡아봤고요. 제가 십사 장, 아, 십일 장, 이십일 장 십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 찾아보지만 그 뒤에까지 한번 아울러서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가죽 부대에 물이 떨어진지라. 그 자식을 관목 덤불 아래 두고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바탕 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지난 주일 어, 바로 이 앞부분을 살펴보았죠. 엄청난 사건이 있었어요. 뭐죠? 하나님의 약속대로 아브라함에게, 진짜 소망이 끊긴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아들이 생겼잖아요. 그 이름은 이삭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난지 팔 일 만에 뭐 할례를 행하고 젖을 뗀 날에는 큰 잔치를 베풀었다는 장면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살펴본 마지막 부분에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린다라는 부분을 살펴보면서 아, 아브라함이 심히 근심하는 장면. 그쵸? 이스마엘도 자기 자식인데 자기 자식이 또 이삭을 놀리니까 서로 관계가 좋지 않으니까 근심하는 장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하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셨어요? 아, 나가게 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 이스마엘도 바로 네 자손이기 때문에 크게 한 민족을 이루게 할 테니까 내보내라라는 말씀을 한 장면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자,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내보내라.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어보내라는 말을 듣긴 했는데 사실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쉽게 결정할 수가 없어요. 이스마엘도 자신이 낳은 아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소중한 아들이기 때문에 차마 이스마엘을 썩 물러가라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나 저렇게 하나 한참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이제 어느 날 결정을 내렸습니다. 오늘 십사 절을 보니까 오랜 근심 끝에 아브라함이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어보내기로 결정을 하고 아침 일찍, 십사 절 나와 있죠? 아침 일찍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면서 아이를 데리고 나가라 라고 결정을 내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두 모자는 떠나서 브엘세바 광야를 방황했다라는 게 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갈은 애굽 출신이었어요. 어, 이집트 애굽 출신 여인이, 여인이었기 때문에 그 집을 떠나게 되면 애굽으로 돌아갈 줄 알았는데 친정이 있는 애굽으로 돌아가지 않고 브엘세바 광야를 방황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 사실 하갈도 그 인생이 기구합니다. 그렇죠. 하갈은 뭐 사실 잘못한 게 없죠. 그냥 애굽에서 그 아브라함 부부가 돈 주고 산 노예였고 종이었고 이제 사라의 몸종으로 사라 옆에서 이제 뒤치다꺼리 하다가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이제 그 주인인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은 거 아닙니까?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았다는 이유로 사라로부터 구박을 받고 그다음 멸시를 받고 이렇게 이제 그런 사라가 또 어떻게 됐어요? 적자를 낳았잖아요. 진짜 아들을 낳았잖아요. 이삭을 낳았잖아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하갈도 첫 아들을 낳은 아주 총애받던 여종이었지만 적자 이삭이 태어난 다음부터는 완전히 천덕꾸러기가 돼서 아, 그 신세가 진짜 처참하게 내려앉습니다.
이런 기구한 운명의 하갈이 이제 그 집을 떠나서 브엘세바 광야를 방황하는 거예요. 이제 가져온 떡과 물 한 구죽, 물 한 부죽, 아, 물 한 가죽 부대를 이제 담아서 왔는데 그것도 어느덧 다 먹고 이제 털털 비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도 설명드렸는데 그 광야의 삶이 쉽지 않아요. 쉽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아주 어렵습니다. 생존하기가 어려워요. 낮에는 한 오십 도까지, 섭씨 오십 도까지 올라가고 해가 떨어지고 밤이 되면 거의 영하까지 떨어지는 일교차가 거의 사십 몇 도에 이르는 아주 험난한 곳이에요. 그러니까 집도 절도 없이 떠나는 이 하갈이란 여인, 젊은 여인, 그것도 혼자 떠납니까? 아니잖아요. 어린아이를 데리고 떠나는 하갈 젊은 여인이 그 광야에서 지낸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그 기후의 변화, 기온의 변화 플러스 뭐가 있냐면, 어, 들짐승의 공격, 또 도적대의 공격도 있잖아요. 이런 것을 피해서 젊은 여인이 아들, 어린 아들을 데리고 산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얼른 가서 자기네 친정 동네에 가서 이렇게, 어, 살면 좋겠는데 이 여인은 광야를 방황합니다. 그러다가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요? 아, 가진 음식도 떨어지고 물도 떨어지고 덜컥 그 아들 이스마엘이 큰 병을 얻습니다. 그래서 그 병을 얼마나 얻었는지 거의 죽을 지경에 이르렀다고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그 아들을, 음, 어떻게 하냐, 십오 절에 보니까 가죽 부대에 물이 떨어졌는데 그 자식을 관목덤불 아래에 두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제 물이 떨어지고 먹을 것도 떨어지니까 영양 상태도 안 좋아지고 춥고 더운 곳에 있다 보니까 면역성이 떨어져서 이제 연약한 어린아이부터 큰 병이 오는 거죠. 이 병이 심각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아, 그 자식을 관목덤불 아래에 두었다. 이 두었다라는 동사를 통해서 우리가 그 이스마엘이 큰 병을 얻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이 두다, 두었다라는 동사는 히브리어로 살라크라고 하는데, 이 살라크는요, 원래는 뭐 버리다, 던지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런데 아이를, 그것도 병든 아이를 버리거나 던지는 것은 말이 안 되잖아요. 그게 아니라 다른 용례로 뭐가 있냐면 시신을 두다, 시신을 모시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구약에 다른 용례 있는데, 그걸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지금 아이가 완전히 죽을 지경에 이르렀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시신을 두었다라는 표현을 썼다는 것은 이스마엘이 지금 뭐 조금 조금 뭐 시름시름 앓거나 이게 아니라 거의 오늘 내일 숨을 거두기 바로 직전까지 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십육 절에 보니까 그 다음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아이가 죽는 것을 참아보지 못하겠다 라면서 화살 한바탕 거리 떨어져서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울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죽어가는 아들을 어떻게 그 어미가 차마 바라보고 있겠습니까? 내가 죽어가는 이 아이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저렇게 먹을 것을 못 먹고 추위 더위에 떨면서 힘들면서 물도 못 마시는 그 아이가 죽어가는 것을 보면서 이 어미는 하다못해 물 한 바가지 갖다 줄 수도 없고 음식을 갖다 줄 수도 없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한 어미가 되어서 죽어가는 아이를 바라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 어미의 마음이 어떻겠냔 말이야. 그냥 속이 타 들어가는 거죠. 타 들어가는 정도가 아니라 정말 미치겠는 거죠. 환장하겠는 거죠. 저걸 내가 대신해서 아파서 내가 죽으면 좋겠는데 라는 마음이 간절한 거죠. 그래서 죽어가는 아들한테 할 것도 없고, 여기서 보면 화살 한바탕 거리라는 것은 화살을 쏘았을 때 날아간, 날아가는 거리를 말하는 거예요. 화살이 얼마나 날아갈까? 아, 전 잘 모르겠습니다. 아, 백 미터 날아갈까요? 이백 미터 날아갈까요? 암튼 그 거리만큼 떨어져서 그 죽어가는 아이를 마주, 마주 보면서 엉엉 소리내어 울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어미가 어떻게 소리내어 울었을까요? 이 성경은 소리내어 울었다라는 말을 했는데 저는 정말 통곡을 했을 것 같아요. 비통한 심정의 그 어미는 그냥 짐승처럼 울부짖었을 것 같아요. 엉엉 울고 정말 사람의 소리라고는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짐승의 소리를 내면서 울었을 것 같아요. 그 아이를 죽어가는 것을 보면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어미는 정말 울 수밖에 없습니다. 통곡할 수밖에 없습니다. 소리 내어서 짐승처럼 흐느낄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오늘 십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 어미의 울음소리를 들으셨어요.
그 처절하게 통곡하는 마치 짐승처럼 울부짖는 어미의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셨어요. 십칠 절을 보니까요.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여기서 이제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었다고 그랬죠. 이삭이 이제 아파서 음, 이렇게 시름할 거 아니에요? 그 시름시름 앓는 소리를 들었다고 그랬는데, 물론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었다고 이해도 되지만 제가 보기에는 어미의 그 처절한 통곡을 듣지 않았을까. 그렇게 해석해도 무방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로부터 하갈에게 말씀하여 부릅니다. 자, 뭐라고 하나님의 사자가 하갈에게 말하냐면요. 여기 이제 십칠 장 십칠 절 뒤에 나와 있는데 십팔 절부터네요. 십팔 절부터 나오는데요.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뭐예요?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물론 이제 그 전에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도 있고요. 십칠 절 마지막 후반부에 두려워하지 말라 한 다음에 하나님의 사자가 말하기를 일어나서 아이를 네 손으로 일으키라, 붙들어서 일으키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라고 축복의 메시지가 이어져요. 여러분, 하나님은 하갈을 오늘 또 부르셨어요. 하나님의 사자가 하갈에게 나타나서 이러 아이들, 아이를 일으켜라, 붙들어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겠다 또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사실은 이게 처음이 아니죠. 그래서 제가 또라는 표현을 한 겁니다. 창세기 십육 장에서 우리가 창세기 십육 장에서 하갈이 이제 아들을 낳은 다음에 음, 여주인인 사라를 이제 뭐, 뭐라 그럴까요? 뭐 구박하는 장면, 이런 장면이 나와서 사라가 아, 나 이 사람하고 못 살겠으니까 내쫓으세요! 아브라함에게 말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집을 떠나게 되잖아요. 그래서 광야에서 헤맬 때 임신한 몸으로, 임신한 몸으로 헤맬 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뭐라고 그랬어요? 네 여주인의 집으로 돌아가라. 그리고 그 수하에 복종하라 라고 말씀했죠. 그때도 하나님이 하갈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때도 공교롭게도 광야였어요. 오늘도 브엘세바 광야에서 죽어가는 아들을 바라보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어미가 울부짖는 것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오늘 또 하갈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하갈도 정말 은총받은 여인이에요. 비록 이방 땅 애굽 출신의 여인이지만 또 종에 지나지 않, 노예에 지나지 않는 천한 출신이지만 아, 민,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후손을 낳은 여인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두 번이나, 성경에 기록된 것만 두 번이에요. 뭐 두, 세 번, 네 번 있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죠. 두 번만 기록했으니까. 한 성경에 기록된 것만 두 번씩이나 하갈에게 직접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다는 것은 하갈이 보통의 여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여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아이를 찾아가서, 아이에 가서 네 손으로 붙들어 일으켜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스마엘은 큰 민족을 이룹니다. 오늘 본문에는 안 나와 있지만 저 뒤에 가보면요, 십구 절 이하에 가면은 이스마엘이 큰 민족을 이룬다는 내용이 나오고 특별히 활을 쏘는 궁사라는 표현이 나와요. 활 쏘는 사람이었다라는 게 나와요. 이 이스마엘이 활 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도 하갈이 아들의 모습을 차마 볼 수 없어서 화살 한바탕 거리에 떨어져서 죽어가는 아들을 바라보며 울었다라는 표현 나오잖아요. 이 화살 한바탕 거리, 이 표현과 또 뒤에 나오는 이스마엘이 활 쏘는 자였다라는 이 구절이 대꾸를 이루는 거예요. 어, 일부러 성경 기자가 이런 용어를 사용했다는 거죠. 여러분, 이스마엘은 실제로 큰 민족을 이룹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아랍 국가 엄청 많이 있잖아요. 우리 흔히 아들 뭐 사우디아라비아, 쿠웨이트, 뭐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어, 엄청나게 많은 나라가 있잖아요. 뭐 오만 비롯해서 그 중동의 그 모든 아랍 국가의 시조가 바로 이스마엘이에요. 바로 하나님께서 진짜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스마엘은 혼자 헐헐단신 광야에 떨어진 신세가 되었지만 오늘날 어마어마한 숫자의 인구를 거느리고 있는 아랍 국가의 시조가 되었습니다. 하나 더 얘기해 볼까요? 그래서 이 이스마엘은 어떻게 됐어요? 아, 이스라엘과 지금도 대치하고 있는 아랍 국가의 시조가 된 거죠.
아브라함이 한 번의 실수, 그렇죠? 약속의 아들을 기다리지 못하고 육체적인 방법, 인간적인 방법, 과학적인 방법, 상식적인 방법으로 얻은 아들로 말미암아 그 아들의 후손이 진짜 적자인 이삭의 후손과 평생을 대치하게 되는 운명이 바로 이때부터 펼쳐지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본문은 여기까지예요. 근데 여기서 제가 두 가지를 살펴보고 싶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요, 하나님은 우리의 신음소리를 들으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처절한 울부짖음을 하나님은 놓치지 않고 들으신다는 거예요. 광야에서 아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어찌 할 바를 모르는 그 어미의 울부짖음을 하나님은 들으셨습니다. 오늘 하갈의 신음소리, 울음소리를 들으셨잖아요. 그 광야에서 아무도 없는 줄 알았어요. 죽어가는 아들과 그것을 바라보는 자신만이 그 광야에 있는 줄 알았습니다. 간간히 들려오는 들짐승 소리의 밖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고 보이지 않는 그 허망한 광야 속에 단 둘만 남은 줄 알았어요. 그것도 하나 아들은 죽어가고 있고 하갈은 그 가운데서 처절하게 울부짖었을 겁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내 아들만 살려주세요. 누가 살려줄 사람 없습니까? 사람 살려 라면서 처절하게 울부짖었을 거예요. 아무도 그 소리를 듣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그 주위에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누가 들으셨습니까? 아무도 들은 자가 없는데 하나님이 들으셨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여인의 울부짖음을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이에게 다가가서 그 손을 붙들어 일으켜라. 그 말을 듣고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서 하갈의 눈을 밝히시니 바로 앞에 샘물이 있어서 그 물을 가져다가 아들에게 먹였다라는 구절이 오늘 본문 뒤에 나와 있습니다. 그 샘물이 원래 있었는데 하갈이 못 봤는지 아니면은 하나님의 사자의 말씀 이후에 샘물이 있었는지는 알 수 없어요.
하지만 샘물을 보게 하셨고 그 샘물을 먹임으로 그 아들이 일어나 활 쏘는 용사로 장성하게 되고 결혼하게 되며 아랍 국가를 이루는 큰 민족을 이룬다는 것이 오늘 본문 뒤에 나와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신음소리를 들으십니다. 아무도 모르게 흐른, 흘리는 눈물을 하나님이 보시는 거예요. 내 남편도 모르게 흐르는, 흘리는 눈물, 내 아내도 모르게 흘리는 눈물, 내 자식들도 모르게 흘리는 이 눈물을 아무도 못 본 줄 알았는데 이 세상에 나 혼자 뚝 떨어져 있어서 외로움의 극도에 달아서 정말 처절한 가운데 부르짖은 울음이었는데 누가 들으시는 거죠? 하나님이 들으시는 거예요. 오늘 하갈처럼. 여러분, 너무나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너무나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제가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를 정도로 다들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그 힘듦을, 그 신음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십니다. 다 듣고 계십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마엘을 하나님이 축복하셨어요. 그도 네 씨이기 때문에 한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이 아무리 이삭이, 아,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린다고 해도 이스마엘을 쉽게 내쫓길 수는 없어요. 쫓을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그도 내 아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주저주저 하고 있죠. 이걸 내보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떻게 하나 이러고 있는데 하나님은 내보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면서 위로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위로하시면서 저가 내보낸다고 죽는 게 아니다. 저를 통해서도 저도 네 씨니까 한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축복하셨어요. 그 내용이 오늘 어떻게 됐어요? 정말 성취되었잖아요. 광야 가운데 젊은 여인과 어린 아들, 죽을 수밖에 없는 처지입니다. 객관적으로 바라봤을 때 거기서 살아남을 가능성은 제로예요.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이 그 여인과 그 어린아이를 지키심으로, 지키시는 정도가 아니라 그 말씀하신 바대로, 약속하신 바대로 그 이스마엘이 큰 민족을 이루는 오늘날 아랍 국가의 시조가 되는 큰 번성이 일어났잖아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그도 네 씨니 한 민족을 이루겠다. 큰 민족을 이루겠다.
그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말씀이 반드시 성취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울부짖어야 됩니다. 아무도 듣지 못하고 아무도 없는 곳에서 내가 신음하여 처절하게 울고 있지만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일어나라. 오늘 하갈에게 일어나서 네 아들을 손을 붙들고 일으켜라 말씀하신 것처럼 일어나라, 일어나서 다시 힘을 내라, 다시 용기를 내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합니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이 세상의 어떤 피조물이나 권력이나 기근이나 칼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라는 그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반드시 성취되며 우리에게 펼쳐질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를 붙들면서 이번 한 주도 건강하게 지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